댓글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천팔백 년 이전까지 지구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척 가난했습니다. 왕이나 귀족 등 상류 계층이 아니라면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오늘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십팔 세기 중엽부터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인류가 활용할 수 있는 기술과 누릴 수 있는 생활을 크게 진보시켰습니다. 천칠백오십 년대 유럽의 기대 수명은 마흔 살이 채 안 되었고 일부 지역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낮았습니다. 당시 한국은 조선시대였으며 왕의 평균 수명은 약 사십칠 세에 불과했습니다. 스물일곱 명의 왕 중에서 육십 살을 넘겼던 건 다섯 명에 불과합니다. 물론 조선의 왕은 경무에 시달렸고 의문사하는 경우도 있었으니 좀 짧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큰 스트레스가 없었을 것으로 추측되는 양반 역시 겨우 오십 세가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인류가 지금처럼 평균 팔십 년 동안 살고 그중 많은 시간을 노동이 아닌 취미 활동이나 여가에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이삼백 년 전만 해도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입니다. 영국은 유럽 변방의 작은 국가였지만 산업혁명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불릴 정도로 세계적인 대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궁금한 점은 인구, 국토, 자원면에서 더 유리했던 프랑스나 독일은 왜 산업혁명을 영국보다 먼저 시작하지 못했는지입니다. 또한 중국은 이미 사 대 발명품인 화약, 나침반, 인쇄술, 종이를 산업혁명보다 수백 년 앞서 이미 개발했을 정도로 창의적인 나라였는데 왜 자력으로 산업혁명을 하지 못했을까요? 당시 조선의 왕은 이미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많이 소개되어 친숙한 정조였으며 조선이 유럽과의 수준 차이가 크지 않았던 마지막 시기의 군주입니다. 그 이후 산업혁명에 성공한 영국은 세계 열강으로 올라서고 계속 청나라만 바라보며 살던 조선은 깊은 수렁으로 떨어집니다. 흥미로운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천칠백팔십삼 년 청나라를 다녀온 대사헌 홍양호가 정조에게 상소문을 올리는데 주요 내용은 수레는 먹이지 않아도 되는 말이자 길을 다니는 집과 같은 것이니 수레를 활용하고 벽돌을 만들어 성을 보수하거나 새로 쌓을 때 중화의 제도대로 쌓아 나라를 굳건하게 만들고 변방 방어를 튼튼하게 하자. 중국 사람들은 집집마다 당나귀를 키우면서 이로써 수레도 끌고 물건을 실는 등 사람의 노력을 대신하게 하고 말의 힘을 분담하는 것이 매우 크니 당나귀를 키우자 등입니다. 당시 조선의 엘리트이기 때문에 청나라까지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을 것인데 겨우 이런 걸 상소문이라고 올리는 신하도 한심하고 당시 조선의 지도층들이 얼마나 국가 경제와 백성의 삶에 무지한 채 공자왈, 맹자왈, 사농공상만 떠들었던 사람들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영국은 대체 무슨 원인으로 세계 최초로 산업혁명을 할 수 있었을까요? 천육백팔십팔 년 영국에서는 정치적으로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절대 왕정이 무너지고 입헌군주제가 도입된 것입니다. 당시 국왕이었던 제임스 이 세는 가톨릭 교도였으며 정치적으로는 왕권 강화에 힘을 쏟았기 때문에 개신교가 주류였던 의회와의 사이가 나빴습니다. 결국 영국 의회는 제임스 이 세의 딸인 메리와 네덜란드의 통치자인 그녀의 남편을 끌어들여 왕을 쫓아냅니다. 자신의 딸과 사위에게 배신당한 제임스 이 세는 얼마나 분노했을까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돈과 권력 앞에는 가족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예혁명이며 영국의 시민사회가 성립되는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이 혁명의 결과로 다음에 영국 의회에서 권리장전이 승인되게 되는데 의회의 동의 없이는 왕이 징병, 법률의 폐지 등을 함부로 하지 못하게 규정하였으며 이는 중세 봉건사회의 종말의 시작이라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예혁명과 권리장전을 통해 영국은 산업혁명의 가장 중요한 기초 토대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왕의 권력을 약화시킨 것이 산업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왕들은 국가의 발전보다는 자신의 안위에 더 많은 신경을 쓰기 마련입니다. 즉 절대 왕정이 지속되는 한 시민사회는 제대로 발전할 수 없으며 더 나아가 자본시장의 발전과 기술 혁신 역시 더딜 수밖에 없습니다. 북쪽의 김씨 왕조 역시 이천오백만 명의 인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는 자신만을 위해서 백성들을 통제하고 탄압하는 것이지요. 북한은 지금도 중세 유럽 절대 왕정과 다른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근대 국가의 발전 과정에서 국가를 운영하는 자금을 어떻게 조달하고 사용하는지에 대한 재정 문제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국내 안정과 외국과의 전쟁 모두 엄청난 자금이 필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왕이 돈을 빌리고 갚지 않아 큰 사업가나 은행들이 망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빌릴 때는 높은 이자와 각종 특혜를 약속하면서 자금을 조달하지만 상환이 힘들면 그냥 안 갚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당시 왕이 돈을 안 갚는다고 하면 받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까요? 프랑스의 루이 십육 세가 단두대에서 처형당하고 부르봉 왕조가 무너진 혁명은 세금 문제 해결에 실패해서 시작되었습니다. 귀족은 면세 특권을 누리는 반면 농민들이나 상공업자에게는 계속 더 많은 세금을 내도록 강요하니 결국 참다 참다 폭발한 것입니다. 이처럼 경제에 대해 무지한 왕들이 절대 권력을 누렸기 때문에 국민들의 재산권은 침해당하고 신용과 상업은 발전하기 힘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권리장전 이후로 영국의 권력은 국왕에서 의회로 이동하게 되며 혁명으로 혼란스러웠던 프랑스와 다른 유럽 국가들과는 다르게 안정된 정치를 바탕으로 자유로운 경제활동과 해외 진출에 주력할 수 있었습니다. 경쟁 국가들보다 몇 걸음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제 영국에서 증기기관 같은 기술 혁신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사백 년경 석탄과 목재의 가격은 비슷했지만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사용이 늘어난 목재의 가격은 엄청나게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지을 목재와 땔감용 장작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났기에 숲의 면적 또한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많은 석탄 매장량을 가지고 있었고 비교적 낮은 깊이에서 채굴할 수 있었기에 결국 환경적으로 좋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난방용, 산업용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채굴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깊은 곳에서 채굴을 해야 했는데 광산 지하에서 흘러나오는 지하수 때문에 깊어질수록 작업이 쉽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임스 와트는 앞서 개발된 증기기관들을 개선하여 최초로 공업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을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만약 영국이 충분한 목재를 가지고 있었다면 석탄의 활용이 늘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그럼 증기기관의 발명도 더 늦춰졌거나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핍과 필요가 기술 혁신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증기기관을 통해 늘어난 석탄의 공급은 공장의 위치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공장은 수력에 의지했기에 강가 근처에 위치했었지만 이제 증기기관 덕분에 값싼 석탄의 활용이 용이해져서 도시 안에서도 얼마든지 공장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영국인들은 증기기관을 옷감을 제조하는 방적기 등에도 활용함으로써 단시간 내 대량의 옷감을 제조할 수 있게 되었으며 식민지 무역을 통해 엄청난 자금을 벌어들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이야 의류업이 별 주목을 못 받고 있지만 당시에는 세계적인 주요 산업이었습니다. 철은 산업혁명에 있어 매우 중요한 자원이었습니다. 증기기관차, 토목, 각종 기구 제작 등 산업화에 필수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철을 가공하기 위해서는 충분히 담금질하거나 녹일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화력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영국에서 생산하는 것보다 목재가 풍부해 경쟁력 있는 생산 비용으로 철을 생산할 수 있는 러시아와 스웨덴의 철강재를 수입하는 게 비용적으로 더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증기기관의 도입으로 석탄을 원활하게 채굴할 수 있게 되면서 영국은 오히려 세계적인 철강 수출국으로 변신할 수 있었습니다. 생산의 삼 요소는 자본, 토지, 노동입니다. 자본은 식민지가 늘어나면서 빠른 속도로 축적되기 시작했으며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공장들이 더 이상 수력에 의존할 필요가 없게 되면서 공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 역시 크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노동력의 문제는 당시 이미 인클로저 운동이라고 하는 사회 현상이 발생하여 대도시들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값싼 노동력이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근대 초기까지만 해도 거주지역과 농경지를 제외하고 활용도가 떨어지는 숲이나 들 등의 임야 토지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공유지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작농들은 식량이 부족할 때 공유지에서 야생 식물을 채취해서 먹거나 목재를 구해 연료나 자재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직물 산업과 곡물 시장이 성장하면서 대지주를 중심으로 토지 소유가 대형화되었고 점차 토지의 경계를 울타리 등을 이용해 명확하게 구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더 이상 공유지를 이용할 수 없게 된 소작농들의 삶은 더욱 힘들어졌으며 결국 생존을 위해 도시로 몰려가 공장에 값싸고 충분한 노동력을 제공하게 됩니다. 한국도 사오십 년 전만 해도 시골에서 올라온 수많은 노동자들이 구로공단 등지에서 열악한 조건으로 근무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국이 산업혁명을 해낼 수 있었던 이유를 많은 석탄량, 증기기관의 개발, 값싼 노동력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명예혁명, 권리장전, 특허보호 등을 통해 산업혁명의 기초가 되는 우수한 제도를 도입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